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썬문 알로라의 달빛, 알로라의 햇빛 짝퉁 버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라의 달빛 박스 루가루암이 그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카드 박스하고 다르게 엄청 큽니다. 그리고 알로라의 햇빛 가부 꼭꼭꼭 그려져 있습니다. 알로라의 달빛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열면 열두 팩이 들어있네요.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망나뇽입니다. 자, 요거 약간 홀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홀로 카드 같습니다. 카드 상태는 별로 좋지는 않네요. 이벨타르, 그리고 툰베어, 속옷용, 못냥이, 기아베티, 네루미, 네룸벨트, 은번, 비키, 슬리프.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거 썬앤문 카드가 아니죠? 여기 엑스와이 쓰리라고 적혀있죠? 요거는 썬앤문 카드가 아니고 엑스와이 버전입니다. 이것도 전부 엑스와이 버전이죠. 씨피포라고 적혀있네요. 이거는 프리미엄 챔피언 팩에 나왔던 카드 같습니다. 씨피포라고 적혀있습니다. 짝퉁을 만들어도 최소한 알로라의 달빛이나 알로라의 햇빛에 있는 카드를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하네요. 엑스와이 버전의 카드들입니다. 일단 샀으니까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곤율랭, 아, 홀로카드입니다. 아마루르가, 치코리타, 완철포, 펌키닌, 루주라, 브란다, 마그마번, 수댕이, 영치코. 자, 홀로카드가 앞에 있습니다. 곤율거니, 수레기, 배틀리포터, 글레이시아, 티고라스, 에레브, 샤비, 마릴, 버섯모, 근육몬, 리피아.
와, 이거 앞에 구겨져 있군요. 카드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음번, 근육몬, 네름벨트, 비킨, 턱없니, 턱없니 요거 홀로카드입니다. 경고라스, 코르니, 마그마, 못냥이, 기아베띠, 네루미, 으라차! 홀로카드, 명치코, 발바로, 야돈, 메가자리, 썬더, 샤비, 뿌사이저, 버섯모, 스트롱에너지, 리피아. 과연 이엑스 카드는 나올까요? 자, 이엑스 카드라도 나오면은 그나마 괜찮을 텐데 이엑스 카드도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가디, 에레브, 배틀리포터, 야돈, 시고라스, 스콜피, 샤비, 마릴, 버섯모, 네루미, 리피아, 쉘곤, 쉘곤이죠. 쉘곤, 쉘곤, 소곤용, 못냥이, 아마루르가, 네루미, 스콜피, 브란다, 썬더, 음번, 데덴네, 마이농. 자, 홀로카드 엑스라이즈, 에레브, 발바로, 야돈, 글레이시아, 스콜피, 샤비, 마릴, 버섯모, 소곤용, 리피아. 이엑스 카드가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라티아스, 홀로카드, 야돈, 칠일이, 소곤용, 못냥이, 루주라, 네루미, 네름벨트, 음번, 토게틱, 마이농. 엑스라이즈 홀로카드, 에레브, 발바로, 야돈, 타고라스, 티고라스, 스콜피, 샤비, 마릴, 버섯모, 소곤용, 리피아. 마지막에 두 팩 남았네요. 두 팩. 두 팩 남았습니다. 자, 이엑스 카드는 없나 봅니다.
으라차! 영치코, 발바로, 야돈, 메가자리, 썬더, 샤비, 푸사이저, 버섯모, 스트롱에너지, 리피아. 마지막 팩입니다. 학습장치 홀로카드네요. 신보로, 수레기, 데덴네, 비브라바, 비브라바, 경고라스, 곤율랭, 메가자리, 마자용, 토네로스, 발바로 다 개봉했습니다. 이거 품질이 너무 안 좋습니다. 딱 봐도 마분지죠? 마분지 정도의 재질입니다. 그리고 인쇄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자, 인쇄 상태가 매우 흐릿하게 되어 있죠. 자, 전체적으로 짝퉁이라도 실망스럽네요. 제가 해외에서 구입했던 짝퉁들은 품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도 인쇄 상태나 카드 질 자체가 매우 좋았는데 한국에서 만든 짝퉁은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정말 실망이네요. 자, 이왕 구입한 거 알로라 햇빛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로라 햇빛 빠르게 까보겠습니다. 크리만 홀로카드, 완철퍼, 데덴네, 아마루르가, 신보로, 수댕이, 네루미, 벌차이, 마자용, 썬더, 영치코. 역시나 똑같은 카드가 나옵니다. 보만다, 우추동, 영치코, 마자용, 치코리타, 샤비, 배틀 리포터, 기아베티, 완철퍼, 야도란, 리피아. 자, 이거 한 번에 다 까겠습니다. 한 번에 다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품질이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에 다 까는 게 좋겠죠. 이엑스 카드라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홀로카드 엑슨도, 토네로스, 에레브, 특수에너지, 스트롱에너지, 툰베어, 마릴, 기아베띠, 곤율랭, 칠일이, 수레기, 마이농. 자, 이엑스 카드 떴습니다. 드디어 레시라무 떴네요. 이엑스 카드가 있긴 있네요. 자, 이엑스 카드 있는데 정말 품질이 최악입니다. 자, 카드 이거 뭐 보입니까 이거? 글씨가. 자, 이거 해외에서 구입한 짝퉁 버전의 이엑스 카드. 이거 뭐 진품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자, 근데 국내에서 나온 이엑스 카드 누가 봐도 짝퉁입니다. 토네로스, 에레브, 스트롱 에너지, 툰베어, 마릴, 마이농, 수레기, 칠일이, 고뉴랭, 기아베띠, 망나뇽 홀로카드, 우추동, 루주라, 경고라스, 소곤용, 썬더, 배틀리포터, 토게틱, 글레이시아, 툰베어, 리피아, 고뉴랭, 우추동, 슬리프, 마자용, 치코리타, 샤비, 배틀리포트, 기아베띠, 완철포, 영치코, 터검니, 완철포, 고디탱, 아마루루가, 슬리프, 수댕이, 샤비, 피카츄! 피카츄 나왔네요. 요거 씨피포에서 나오는 카드입니다. 프리미엄 챔피언 팩에 나오는 피카츄. 마자용, 썬더, 영치코, 쉘곤, 우추동, 슬리프, 유니란, 치코리타, 샤비, 배틀리포터, 발바로, 야돈, 야도란, 리피아, 아공이, 우추동, 루주라, 경고라스, 소곤용, 썬더, 토게틱, 발바로, 메가자리, 이벨타르, 마그마, 이브이 홀로카드네요. 아말도, 비킨, 코르니, 은번, 키포에라, 우추동, 에이팜, 브란다, 유니란, 마그마, 학습장치, 샤비, 네루미, 못냥이, 쌍검킬, 근육몬, 브란다, 네루미, 발바로, 버섯모, 에이팜, 볼트로스 홀로카드입니다. 수댕이, 네룸벨트, 영치코, 쌍검킬, 근육몬, 브란다, 네루미, 버섯모, 에이팜. 마지막 에이팜 세 마리가 있는 카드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또 있습니다. 빛을 삼킨 어둠, 어둠을 밝힌 무지개 짝퉁 버전도 구입을 했습니다.